안녕하세요. P-Insight 오기 고아민입니다. 벌써 PUC 의사소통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너무 아쉽죠? 마지막 특강 주제는 챗 GPT를 활용한 글쓰기입니다. 요새 챗 지피티가 많은 관심을 얻고 있죠. 실제로 대학 과제로도 많이 사용하고 있더라고요. 다들 챗 지피티, 챗지티피 이래서 실제로 저도 사용을 해보았는데 정말 좋았어요. 먼저 챗 지피티는 오픈에이아이에서 개발한 최첨단 자연어 처리 모델입니다. 번역기를 돌리면 문법이나 맥락이 이상하게 번역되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문법에 맞고 맥락적으로 적절하게 관련된 텍스트들을 생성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요즘 에이아이가 점점 발전을 하면서 인간과 인공지능의 협력이 중요한 시대잖아요. 그래서 챗 지피티의 한계를 알고 이를 보완해 주어야 해요. 우선 챗 지피티의 한계 중 가장 큰 하나는 데이터 편향성이에요. 어, 편견 있는 데이터가 잘못 학습이 되어서 잘못된 해석을 보여주는 경험이 있다고 해요. 그리고 정확하지 않은 것이 정확하다고 하기도 하고 어, 개인정보 저작권 보호의 문제도 해결되지 않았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과연 인간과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협력을 할 수 있을까라는 한계가 있다고 합니다. 그중 제일 중요한 문제는 환각이라고 합니다. 챗 지피티가 그럴듯한 답변을 만들기 위해서 현실과는 다른 정보를 생성하여 결과를 제공하는 것인데요. 사용자는 이 답변이 진실이라고 생각하고 잘못된 판단을 내릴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챗 지피티를 사용하기 위해 비판적으로 사고하려는 능력이 중요하고 제대로 된 해석을 할 수 있도록 대화의 맥락을 읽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인공지능과 협력을 하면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인공지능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의사소통 능력이 중요한 것 같아요. 인공지능이 발전했다고 챗 지피티야 글을 대신 써줘라 이렇게 모든 것을 맡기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잘 활용을 해서 사람의 생각이 더 잘 표현되고 발전될 수 있도록 어, 도움을 주는 협력자로만 사-, 생각을 하는 것이 이 특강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도 과제를 할 때 챗 지피티에 완전히 의존하지 말고 올바른 사용 방법으로 해결해 나, 나가야겠죠? 이번 특강을 마지막으로 여섯 개의 주제를 담은 PUC 의사소통 특강이 끝났습니다.
미디어 서사 읽기부터 쓰기, 말하기, 어, 한 주제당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의 특강을 통해서 배워보았는데요. 요즘 트렌드에 맞추어서 의사소통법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재미있었고, 어, 더 집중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의사소통이란 게 우리 생활 속에서 끊임없이 이루어지는 것이잖아요. 다양하게 쓰이는 의사소통을 여러 주제로 나뉘어서 각각 다른 교수님들이 설명을 해주셔서 매번 새롭고 재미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요. 저는 제일 기억에 남았던 건 어, 다섯 번째 시간에 나의 프레젠테이션 진단 시트를 해보았던 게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왜냐하면 이 특강들이 비대면으로 이루어지는 건데 그거는 직접 제가 참여를 해보면서 저만의 결과표를 얻는 거잖아요. only 저를 위한 것이기도 하고 어, 그래서 제일 인상 깊었던 것 같은데 정말 다음에는 이런 특강이 대면으로 이루어져서 참여할 수 있는 활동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어, 그래도 정말 들었던 비교과 프로그램 중에 제일 기억에 남는 활동이고 오랫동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특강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그러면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